교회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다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올 수 있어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올 수 있어야 합니다. 어른과 아이가 올 수 있어야 합니다. 노인과 젊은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조금 배운 사람과 많이 배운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병약한 사람과 건강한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성격이 까다로운 사람과 성격이 원만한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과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지 못하는 사람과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낮은 사람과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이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먼저 신앙생활을 한 사람과 먼저 교회에 나오게 된 사람은 자신보다 늦게 교회에 나오는 사람을 친절하고 따뜻하게 맞아줘야 합니다. 교회는 동물의 왕국이 아닙니다. 약한 자가 먹히고 강한 자가 먹는 장소가 아닙니다. 너 죽고 나 살자는 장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든지 와서 환영을 받는 곳이라야 합니다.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곳입니다. 교회는 가난하고 병들고 외롭고 슬픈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힘 있는 사람들과 부자들만 환영받는 교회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는 아닙니다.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예배하는 곳은 진정한 교회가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과 연약한 사람들, 불쌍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품을 수 있을 때 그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습니까? 우리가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습니까? 우리가 잘 살면 얼마나 잘 삽니까? 매일 먹고 자고 일하고 쉬고 화장실 가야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비슷합니다. 오십 보 백 보입니다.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 넓고 좋은 집에서 사는 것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남들보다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차를 몰고 다니는 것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남들보다 좋은 직장에 다니는 것이 그렇게 뽐낼 일입니까? 정말 잘나고 뛰어난 사람은 잘난 척 안 합니다. 빈수레가 요란합니다. 미국의 북쪽 지방에 사는 어떤 흑인이 먼 지방으로 출장을 갔다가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흑인은 가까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입구에서 제지를 받습니다. 교회 입구에서 어떤 백인이 이, 이 흑인을 못 들어오게 합니다. 당신은 이 교회에 들어올 수 없어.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예배 드리러 왔는데요. 여기는 백인들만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입구에 서 있던 백인은 이렇게 말하고 교회 문을 쾅 하고 닫았습니다. 이때 흑인은 교회 문 앞에 앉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는 수 없이, 하는 수 없지. 이곳에 앉아서 예배를 드려야겠다. 그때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 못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흑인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곳에 혼자 앉아 있느냐? 제가 예배를 드리려고 이곳에 찾아왔으나 얼굴이 검다고 교회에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배당에 못 들어갔구나. 실은 나도 그 예배당에 못 들어갔다. 이 교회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는 안 믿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안 믿는 세상에서는 사랑이 메마르고 사람에 대한 차별이 있어도 교회만큼은 사랑이 넘치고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을 차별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이 사람은 이래서 좋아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좋아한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색안경을 쓰고 세상과 사람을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별로 잘난 것도 없는 내가 잘난 척을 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차별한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외모와 능력보다 그 사람의 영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옥으로 멸망하면 지옥에 떨어진 사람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비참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지만 어떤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도구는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안 믿던 어떤 사람이 나의 친절과 따뜻한 말 한마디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교회의 호감을 갖게 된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아무 조건 없이 백만 원이나 천만 원이나 일억 원을 주었다고 합시다. 우리가 우리를 도와준 그 사람의 은혜를 평생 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나를 위기에서 건져 주었다고 합시다. 우리가 우리를 위기에서 건져준 그 사람의 은혜를 평생 잊겠습니까? 우리의 전도와 친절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일을 한 것입니다. 우리의 전도와 친절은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원을 준 것보다 좋은 일입니다. 그 사람을 육체적 죽음에서 건져준 것보다 좋은 일입니다. 그 사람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준 것보다 좋은 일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불친절과 차별 때문에 교회의 호감을 갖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했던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교회를 떠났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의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기를 치는 것이나 도둑질을 하기 위해서 나쁜 목적으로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을 환영해야 합니다. 나보다 뛰어나고 잘나고 잘 사는 사람도 환영해야 합니다. 나보다 못하고 가난한 사람도 환영해야 합니다. 각계각층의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성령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교회에는 이런 사람도 오고 저런 사람도 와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경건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의 영광, 재림의 영광을 갖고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소-, 생명을 누리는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매일 살아갑니다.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 세상으로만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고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실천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세상에서 사랑을 실천했습니까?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힘 있는 자, 부자보다는 가난하고 병약하고 불쌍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외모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외모보다 영혼에 관심을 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태어나지 않아도 아무 부족한 것이 없는 영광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아무 부족한 것이 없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낮고 천한 인간이 되셨습니까? 죄 없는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죄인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까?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죽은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영광된 몸으로 부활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평안과 만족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많이 배우지도 못했고 세상에서 존경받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에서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제자로 택하시고 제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전하고 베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도 예수님처럼 영광된 몸으로 부활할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는 우리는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 똑똑해서 부자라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성격이 좋거나 인간성이 좋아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았기 때문에 영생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죄 많고 부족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옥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잘난 것이 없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을 차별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우리가 누구를 차별하며 비난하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가장 귀하고 영광의 광채가 되시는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는데, 예수님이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돈에 미쳐 있습니다. 돈에 미치지 않고 돈을 다스리며 적당히 이용하면서 사는 사람은 백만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부자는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부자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이용가치가 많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별 이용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돈 없는 사람에게 잘 보이면 뭐해? 이런 생각이 모든 사람의 마음에 뿌리 깊이 박혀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친구도 떠나고 가족도 모른 척하고 친척들도 발길을 끊습니다. 혹시 자신들에게 손을 내밀까봐 부담스럽거든요. 대부분의 안 믿는 사람들의 가치관은 철저하게 돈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확장됩니다.
돈이 없어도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이룰 수 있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우리는 무슨 일도 이룰 수 없습니다. 몇 년 전에 서해안에 정박해 있던 대형 유조선에서 기름이 유출되어서 서해안 일대가 기름 범벅이 되었습니다. 많은 어민들이 기름 유출 때문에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유조선을, 유조선을 관리하는 회사가 돈이 없어서 유조선 사고를 당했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바다로 흘러나온 기름을 처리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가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평범하고 쉬운 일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지 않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는 곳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부자들이 돈이 없어서 죽거나 사고를 당합니까? 교회에서 부자에게는 잘 대하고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면 그 교회는 부자들만 모이게 됩니다. 나중에는 부자들끼리 잘난 척하고 다투다가 그 교회는 사라질 것입니다. 만약에 모든 교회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싫어한다면 가난한 사람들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발붙이지 못한 교회, 돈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문을 닫게 하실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부자보다는 가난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가 쉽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쉽습니다. 미국에서도 교육 수준이 높고 잘 사는 사람들일수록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고 현실에 만족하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돈 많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해도 천국에 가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부족한 것을 못 느낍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면 비명소리와 함께 영원히 불타는 지옥의 불길 속으로 떨어집니다. 하나님 왜 가난한 자를 택하셨습니까? 대부분의 부자들은 교만하고 완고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는 것이 힘들고 고달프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이 부자들보다 더 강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에 비해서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에 복음을 더 잘 받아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백 명이나 천 명이 구원받을 때 부자는 한 명 정도 구원받는다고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면 가난한 사람이 만 명이나 십만 명이 구원받을 때 부자는 한 명 정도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날 예수님 믿는 사람의 숫자가 늘어나는 나라는 한결같이 가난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도 더 이상 기독교 인구가 늘어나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더 이상 먹고 사는 일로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등 따뜻하고 배부르기 때문에 현실을 즐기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굶어 죽을 정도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노숙자들도 쉼터라는 곳에 가면 무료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루 종일 텔레비전도 볼 수 있고 세탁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쉼터에서 술 마시는 것도 안 됩니다. 술 마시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숙자는 적어도 굶지는 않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이 증가하는 나라들을 살펴보세요. 모두가 가난한 나라들입니다. 동남아시아, 몽골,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동부 유럽 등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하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직접 가서 전하지 못해도 기도로 물질적인 후원으로 선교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아프리카와 몽골과 동유럽과 북한과 중국의 어느 곳에서는 성경을 읽고 싶어도 돈이 없어 성경을 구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들보다 예수님을 믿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가난 자체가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가난 자체가 독은 아닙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부자에 비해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것이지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노력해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지만 게으름과 사치와 무절제와 나태함 때문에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부자들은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들입니다. 많은 부자들이 자신의 생활을 통제하면서 열심히 일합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필요 이상의 돈을 쓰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는 일이 적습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정직하고 성실하게 돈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돈을 하나님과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부자를 좋아하고 가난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가난하게 살다가 예수님을 믿고 부자가 된 사람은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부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가 참 힘듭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돈이 많으면 아쉬운 것이 없고 불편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도 예수님을 믿으면 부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천국을 소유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소망이 있는 사람은 세상에 있는 어떤 부자보다도 부럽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새 예루살렘 성으로 불리는 천국은 도시 전체가 보석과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라도 집 전체를 금으로 꾸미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살 천국은 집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가 금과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집이 모두 보석과 금으로 되어 있지만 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도 길거리가 모두 금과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 이 세상에서 가난하게 살아도 이 세상의 인생은 잠깐이고 천국에서의 삶은 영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가난하더라도 세상에서 제일 부유한 사람보다 부자입니다. 십 년이나 오십 년 동안만 부자가 아니라 영원한 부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람에 대한 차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기를 바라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그리고 교회에서 사람을 차별하지 맙시다. 가난하고 병들고 약한 사람들에게 더 관심과 사랑을 기울입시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를 똑같이 사랑하고 섬깁시다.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 말씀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아름답게 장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